안녕하세요. 칭다오 공항에 잘 도착했습니다. 가이드 미팅이 있고 버스로 이동합니다. 공항은 2019년 개항한 국제공항입니다. 규모가 크고 깨끗합니다.
칭다오 잘 도착했습니다.
버스를 탔는데 버스 또한 쾌적하네요. 시내를 들어가는 길은 30분 정도?
한국 북쪽하고 똑같아요. 북쪽으로 올라가게 되면 어디 있는가 하면요.
곳곳에 공사를 많이 하네요.
그러니까 거의 이제 러시아하고 소리를 맞아.
바다를 건너갑니다.
예, 청도는 삼면이 바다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거 요거 보십니까?
멀리 보이는 대교는 무려 42km라고 디귿디귿 지오주안 브릿지랍니다.
있죠? 해무에 바다 안개예요. 예, 미세먼지가 아닙니다. 근데 여기서 잘 안 보이는 예, 이게 여기서는 KTX를 하지 않고 고속철이라고 합니다.
창 밖의 풍경이 신기하네요.
고속철. 제일 빠른 고속철 시속 380에서 400까지 올라갑니다. 예, 일반권은
와.
가이드가 설명이 아주 디테일하십니다.
2초로 만들었습니다. 3.5도로 만들어서 들어갔습니다. 예. 자, 다리 여기 바로 여기 보입니다.
갯벌이 있네요. 황해.
예, 여기서 조금 우리는 다리에 발가락 보는, 원래는 20km 됐는데 40km로 만든 겁니다.
뻘에서 해루질도 하네요. 수평선 너머는 바로 한국.
42km로. 아까 내가 오면서 얘기를 했는데, 여 청도는 어떤 도시라고 얘기했습니까?
고층 아파트 단지가 많이 보입니다. 이제 첫 관광지 시작.
서울 내려가면 은하함, 올라가면 천진교, 여기서 자유시간들이.
따고오다 청도 주성 핵심지구에 84,000m 규모로 조성되었으며 관광지 내부엔 먹자거리, 소품샵, 맛집 등이 밀집되어 최근 젊은 층이 찾는 청도의 새로운 hot place입니다.
우와. 우와, 전차가 있네. 전차가 있네, 진짜. 저 성당 가나 보다. 어, 그래, 그래.
구찌 막.
맥주의 도시답게
야, 여기 탭이 있다, 탭. 저 맥주 탭이 있다.
아, 따라 먹는 거야.
어딜 가나 맥주를
칭다오.
따라 먹는 건가 보다.
백주도 있어, 백주도.
즐길 수 있습니다.
어.
거리 자체가 이쁨.
이쁘게 생겼다. 쇼핑몰이다, 쇼핑몰.
건물들이 유럽형이에요.
밤에 더 이쁠 듯?
그러니까. 불 켜면 이쁘겠다.
젊은이들 많을 듯?
여기 야시장도 있네, 야시장.
문화행사, 쇼핑몰, 걸으면서 다 즐길 수 있음.
야, 이거는
오전 시간이라
아, 이거 꼬치기 냄새 난다.
조성이 된 데가 아니고 일부러 건물을 다 마을이었다고.
장사는 시작 전. 유럽 분위기 물씬.
근데 그 마을을 이렇게 리모델링을 겉에를 해가지고 했다고.
유럽과 같은 낮은 건물들, 현대적으로 리모델링,
사랑할 만해요, 이 날씨를. 예?
과거 건물 유지,
다다다다 추워가지고 막 눈도 왔는데.
새로운 문화 공간으로 재해석과 변모, 유명한 관광지로
이거 뭐야?
탈바꿈, 작은 소품들,
아, 저 대추나무로 만든 거 아니야? 나무로 만들어갖고.
오동나무.
아, 오동나무?
음식들, 탕후루.
진짜 같은데?
탕후루 먹고 싶어?
바닷가 가방은 앞으로.
탕탕후루?
드디어 성당 발견. 성당 주변의 젊은이들. 사진 찍기 바쁨. 사진 명소. 사진 잘 나오는 구도.
셀카도 필수.
날씨 좋아 기분 up. 입장료 12안. 입장은 안 하기로. 뭐 첫 코스 치고는 not bad. 소품도 조금 비싼 편. 많이 비싼 편. 이른 아침이라
뭐 이런 티 하나에 4,000원이네.
어, 비싸다.
문 연 집이 별로 없음.
4,500원.
4,000원이면.
중국차,
오, 이게 생강차다. 뜨끈한.
커피, 성당 구경온.
치앙마이 하면 더 싼 거 아니야? 치앙마이 하면.
많은 인파.
야,
오전이라 한적한 거라고.
아, 귀여운 애들, 애기도 있다. 애들이 왔어.
중국 사람 몰리면 디귿디귿.
걸그룹 같다, 야. 저 선생님이.
어이구야.
예쁘지?
아, 애기들은 몰려도 됨.
애기들 있네. 기송거.
소풍 온 애들 기억. 첫 코스 만족도 3.5.